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짱이맘입니다. 저 키핑장에 와 있습니다. 이쁘죠? 이쁘죠? 아유 세상에, 제가 이런 거를 잘 못하는데 여기 이웃님 호두맘님께서 인형을 이렇게 두 개를 선물로 제 자리에다 이렇게 갖다 놓고 가는 거 있죠. 갖다 놓고 보니까 너무 이쁜 거 있죠. 항상 제 keeping 테이블이 이렇게 조금 여유로웠으면 좋겠어요. 저기 어, 지난번에 보여드린 호야도 와 있죠. 제가 요거 이따가 꽃이 활짝 폈다고 해서 여기다 놓고 가라 그랬어요. 저 오늘은 오복다육에서 일했어요. 저 제가 오복다육에 저 입구 투입구를 이렇게 지나오면서 여기를 통과를 하기가 굉장히 어렵다 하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저만 재미 보면 안 될 것 같아서 오늘 영상에 오복다육표 신상들을 영상에 담았어요. 아마도 영상은 편집되는 대로 내일 아침에 어, 연차 순차적으로 올라갈 거예요. 그런데 제가 항상 다육이들 농장에 갔다 오면 저도 이제 몇 아이씩을 조금씩 품어오기 때문에 집에 와서 영상이 먼저 올라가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신입들 소개해드리는데, 제가 있는 요 우리 짝꿍이 말하면 그러니까 내 집 앞이잖아요. 내 집 앞마당이, 앞마당이라 좀 순서가 바뀌었어요. 어, 촬영 마치고 저도 거기에서 신상들을 조금씩 품어옵니다. 저 관문을 통과하기가 정말 쉽지 않아요. 그래서 하나씩 두 개씩 품어오기는 하는데 오늘은 또 촬영도 했겠다. 카메라에 대니까 다육이 로제트들이 또 새로워 보여요. 그래서 제가 오복다육표 영상 올라가기 전에 미리 미리 보기라고 할까요? 음, 다른 분들이 미리 보기를 많이 하시던데 저도 자제, 자제를 해가지고 이렇게 신입들을 데리고 와서 시간이 촬영 끝나고 나니까 시간이 좀 한 시간 정도 여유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흙을 전부 털어가지고 분갈이 전 케어를 지금 해놓은 상태입니다. 아직 약은 살포를 하지 않았고요. 흙만 털어서 이렇게 해놨어요. 지난번에 제가 요거는 좀 덜 털었죠. 이게 왜냐하면 어, 물을 준 지 얼마 안 됐나 봐요. 화분 속에 수분이 꽉 차가지고 겉만 대충 틀고 요거는 말렸다가 한 번 더 틀으려고 약만 살짝 뿌려가지고 이렇게 걸쳐놨어요. 꼭 요 화분에다가 심어줄 건 아닌데 제가 키핑장에는 이 화분 사이즈가 작은 게 없어가지고 지난번에 한 바구니, 한 바구니로 이렇게 작은 것만 골라가지고 부여분 몇 개, 언화분 몇 개 이런 식으로 해서 지금 걸쳐놨습니다. 하나씩 소개해드리면 요거 내일 아침 영상에 올라갈 거예요. 요거는 파우더 핑크라는 아이예요. 요거는 가성비가 아주 좋은 사천 원짜리 신상이랍니다. 사천 원. 그리고 요거는요, 레오파드 금인데 금발이 와 너무 좋더라고요. 요즘 제가 다시 창에 눈이 돌아간다 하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 제가 그 소개 영상에 담은 아이예요. 레오파드 금인데 요것도 가성비가 굉장히 착해져가지고 이게 만 육천 원인가 그랬던 것 같아요. 이 언화분에 딱 들어갈 만한 그런 사이즈인데 제가 고른 것보다 금발이 다 좋아요.
그래서 카메라에 담을만 하더라고요. 아주 저도 어, 영상에 담으면서 구경하느라고 정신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것도 하나 품어다가 이렇게 놓고요. 제가 그 소개 영상에 기본적으로 이삼십 개를 담는데요. 그 중에서 어, 몇 개를 이렇게 추리는 것도 진짜 쉽지 않아요. 요것도 요거는 블랙마디바예요. 블랙마디바 제가 키우는 아이는 완전히 까망이에요. 까망이. 근데 블랙마디바 묵둥이라고 말씀을 드릴까요? 제가 외두를 크게 키우는 그 아이가 까만 아이가 어린 아이고, 블랙마디바가 묵으면 이렇게 빨간색에 가쪽으로 이렇게 들어오더라고요. 야, 이렇게 묵둥이를 제가 처음 봤어요. 근데 이거 영상에 담았거든요. 근데 저도 하나 삼 두짜리를 살짝 밑장 빼기를 했습니다. 아마 평균 이 두 삼 두인데요. 삼 두는 많지 않을 거예요. 이게 현장에 있는 특권으로 여러분들 양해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래도 이 두짜리도 요렇게 생겼어요. 너무 이쁩니다. 자, 블랙마디바를 하나 흙을 털어서 이것도 지금 약을 지금 뿌리기 전이에요. 뿌리가 아주 틈실하니 새뿌리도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요거는 흙이 말라가지고 흙도 금방 털리더라고요. 그리고 또 요거는 선샤인이라는 아이인데요. 이렇게 오렌지빛을 가지고 있어요. 요거는 글쎄요, 이것도 신상 중에 하나인데 초록빛에 자주빛을 가지고 있는데 이 초록빛이 중간에 이렇게 있는 것도 이쁘더라고요. 요것도 포트는 좀 큰데 담겨져 있는데 대부분 그렇잖아요. 포트가 화분만 크지 다육이들 사이즈들은 다 베란다 사이즈로 영상에 담았거든요. 이것도 베란다 사이즈인데 이렇게 흙을 깨끗하게 털어가지고 이것도 약 처리를 해서 요거는 요 밑에 자구가 분리가 되더라고요. 분리가 돼도 어, 아주 예쁩니다. 요 아이는 선샤인이라는 아이예요. 요거 가격이 기억이 안 나는데 굉장히 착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는 제가 영상에 담지는 않았어요. 담지는 않았는데 여기 오복다육에 있어요. 몇 포트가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이건 릴리시나 군생이에요. 릴리시나는 제가 이렇게 군생을 키워보기는 처음인 것 같고요. 제가 지난번 영상에 릴리시나 어, 삼 년 키운 아이 겨우겨우 자구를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했는데 깍지가 생기는 바람에 이렇게 커팅을 해서 여기다 말린다 하고 지난번 방송에 제가 보여드렸잖아요. 요 아이를 이렇게 해놓고 나니까 또 이렇게 릴리시나 군생이 눈에 싹 들어오더라고요. 음, 요런 군생을 한 번도 안 키워봤어요. 요것도 화분은 큼다막한 데 있어요. 그런데 완전 묵둥이에요. 묵둥이고 뿌리도 아주 건강하니 깨끗하더라고요. 요런 릴리시나는 뿌리 활착하는데 시간은 좀 많이 걸리지만 일단 자리를 잡으면 환상적으로 이쁘고요. 그리고 의외로 병충해가 별로 없는 편이긴 한데 그래도 저는 이렇게 이제 삼 년 동안 분갈이를 안 해가지고 그래도 모양새는 아주 예뻐요. 어, 깨끗하니 새뿌리 받으면 요것도 건강은 전혀 무리가 없을 것 같은데 릴리시나 군생을 이렇게 하나 품어왔고, 요거는 제가 키우는 아이들 중에서 그래도 키핑장인데 제가 키우는 아이들 중에서 이렇게 메롱하는 아이들은 또 손을 봐줘야 되잖아요. 그 모아놓은 자리에서 요거는 옛날에 키웠던 아보카도 크림이랍니다. 요즘은 또 한동안 안 보이는 것 같아요. 어, 요게 한 사, 오 년 된 것 같은데 요걸 흙을 털어보니까 조금 분리는 되지만 그래도 아직 병은 안 생긴 것 같더라고요. 벌레도 없고. 그래서 요것도 밑둥을 요렇게 끊었어요. 저는 분갈이 할 때 이 밑둥이 묵은 뿌리 있죠. 묵은 뿌리라고 해서 뿌리가 요렇게 하얗지 않고요, 까만 뿌리가 있어요. 그런 거는 무조건 분갈이 할 때 이렇게 끊어냅니다. 그래갖고 요걸 꼬들꼬들 말린 다음에 다시 분갈이를 해주거든요. 그래서 요것도 약처리를 해서 한 두 몸 정도로 분리가 된 것 같아요. 근데 아주 따글따글이 묵은 아보카도, 이게 유일무일 하나 있어요. 하나. 그래서 요거 분갈이 해주려고 이렇게 흙을 털어놨고, 시간이 조금 어정간했어요. 왜냐하면 흙도 떨어졌고, 어, 촬영 마치고 하니까 대대적으로 일을 하기는 그렇고 해서 신상을 품어다 놓은 걸 흙을 털고, 그리고 또 하나는 뭐냐면 지난번에 흙이 다 떨어져서 못했잖아요. 분갈이를 하려니까 흙이 없어가지고 요 흙을 전부 비볐습니다. 제가 하얀 통에 통갈이를 전부 하고 나서, 요렇게 통갈이를 전부 하고 나서 처음 비빔밥을 만드는 것 같아요. 여기서 한 줄로 쭉 한 바구니씩 담으니까 어, 아주 간편하고 좋습니다. 의자, 의자에 앉아가지고 하나씩 하나씩 퍼서 섞기만 하면 돼요. 요거는 지금 통이 하나가 또 하다 보니까 하나가 부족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하나 장만해서 해야 될 것 같아요. 오늘은 시간도 부족하고 일을 많이 못해서 이렇게 앉아가지고 영상에 담아드리지만, 지금 비가 한바탕 천둥 번개를 동반한 비가 엄청나게 쏟아졌어요. 저 하우스를 때리는 소리가 귀가 먹먹할 정도로 그렇게 비가 한 차례 내리고 난 다음이랍니다. 걸이대 덮개는 제가 덮어놓고 와서 뭐 크게 걱정은 안 되지만 어우 진짜 무서울 정도로 천둥 번개가 때리더라고요. 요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꾹꾹이님이 지금 꾹꾹이님도 일 끝나고 키핑장에 오시기 때문에 시간이 항상 저하고 안 맞아가지고 지난번에 이웃님들하고 이렇게 모여서 한 것도요, 진짜 일 년에 한두 번 있을까 말까 그렇거든요. 근데 막 제가 퇴근할 때쯤 어, 꾹꾹이님은 이 키핑장에 들어오세요. 근데 오늘은 어, 조금 일찍 오신 것 같더라고요. 그러더니 요렇게 호야꽃이 활짝 폈다고, 개화를 만개를 했다고 요거를 어, 보여주러 요걸 들고 왔는데요. 제가 여기다 놓고 가라 그랬어요. 이거 한번 보여드리려고. 저만 보면 또 안 되잖아요. 호야꽃이 피면 요렇게 아 조각 같아요. 만들어진 조각처럼 활딱 펴가지고 조화 같죠? 조화. 어쩌면 꽃의 세계도 굉장히 신비스럽다 싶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개화한 거를 또 저만 보면 안 되니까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한번 보여드린답니다. 근데 꽃도 꽃도 예쁘지만 제가 이거 요렇게 원형으로 만들어 놓은 호야를, 야, 요거를요 제 짝꿍한테 좀 보여줬더니 자기도 이렇게 한번 해보겠대요. 집에서 키우는 하트 호야가 있는데 그거는 바짝 말라가지고 아파서 제가 뽑아버리라고 그랬어요. <laughs> 그리고서 요렇게 한번 다시 도전해 보라고 권유를 한번 했답니다. 지금도 비가 어, 다시 내리기 시작하네요. 야, 집에 갈 때는 조금 걱정이 돼요. 앞도 안 보이게 와요. 근데 요 비가 이번 주만, 이번 주만 오고요. 그리고 다음 주부터는 비가 이제 비그림이 없더라고요. 이제 다음 주부터는 진짜로 본격적인 어, 가을이다 싶은 생각이 드는데, 제가 오늘 영상에 담은 게요, 요렇게 요것도 담았고요. 요거 라조야 금이에요. 라조야 금. 그리고 요거 요거는 황금 메비나인데요. 두 포트를 합식을 했거든요. 요것도 영상에 담았어요. 제가 요런 거, 요런 아이들을 여기서 아마 한 이, 삼 주 전부터 왔다 갔다 하면서 하나씩 하나씩 품어다가 이렇게 분갈이를 한 거거든요. 이것도 여기서 있었는지 모르겠어요. 아메치스입니다. 그리고 요거 연두장미도, 요것도 제가 오복다육에서 품어다가 분갈이를 해놓은 거고요. 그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아마도 요 키핑장에서 분갈이 하는 아이들은 거의 제가 키우는 아이 아니면 오복다육 표가 많아요. 어, 그래서 영상에 담, 담겨져 있는 아이들은 보시면 어, 한번 품어보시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오늘은 그냥 이렇게 분갈이한 아이들, 뽀샤시하니 새로 분갈이한 아이들 보면 기분이 뿌듯하잖아요. 이건 토레스 같아요. 이거는 제가 옛날에 키웠던 아이. 요즘 옛날 다육이가 다시 나온다 하고 영상에 한두 번 담았는데요. 이거는 제가 원래가 키웠던 토레스인데, 음, 얘도 물이 들으면 상당히 이뻐요. 그리고 이건 최근에 분갈이한 아이들 핑크 드래곤이고요. 이거는 어, 최근에 어, 신일부로 데려왔던 베란다에 하나 있는 아이가 예뻐가지고 또 하나 이렇게 만들었어요. 키핑장이 없어 테이로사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그냥 일하기가 어정간해서 털고 분갈이 전 케어하고 또 이웃님들하고 잠깐 오 분 동안 소담 뭐 그 정도로만 하고 그리고 흙 비벼 놓고 그렇게 했어요. 그래도 공식적인 일을 하고 나서 내 개인적인 일을 요만큼 하고 가니까 빈손으로 덜렁덜렁 가는 것보다는 난 것 같아요. 아, 영상을 뭐를 담지 하고 말씀을 드렸더니 이렇게 하나하나 영상에 담아가지고 보여드리는 거 어떻겠냐. 아, 요것도 개나리인데요. 여기 이웃님이 이 개나리를요, 어, 어느 타 농장에서 팔만 원을 주고 드렸는데요. 그 분갈이 해가지고 자랑을 하더라고요. 근데 제 거는 그 팔만 원짜리 로제트에 어, 얼굴 크기는 반 정도인데 이 밥수는 제게 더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분갈이를 해줄 때가 됐더라고요. 그걸 보니까 얼굴을 조금 크게 키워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이것도 다음번에 분갈이를 해주려고요. 이 본봄 화분에 있는 아이들이 이것도 이제 어느 정도 분갈이 할 때가 돼가지고 어, 이렇게 로제트가 크지 않고 요 정도로 화분이 좀 크다 싶게 그렇게 됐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손을 대서 좀 분갈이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요거는 어, 올리비아 백금이랍니다. 노란금도 있죠. 백금이 이것도 분갈이를 해줄 시기가 된 것 같아요. 아직도 빵, 빵떡이로 있는 이런 아이들도 있고, 아, 요것도 백호는요, 제가 잎꽂이를 지금 열심히 해가지고 나눔하려고 해놨는데 여기서도 한번 떼어가지고 잎꽂이를 조금 해야 될 것 같아요. 어쨌든 어, 짱이만 오늘 이렇게 일을 뭐 조금만 해서 그냥 영상에 담기만 하고 가려고 하는데, 요거는 라밀라떼 철화인데요. 제가 라밀라떼 철화가 또 하나가 있는데 그거는 아프더라고요. 요 아이를 보니까 생각나네요. 화분을 좀 땡겨다 놔야 되겠어요. 다음번에 와서 밤 쪽이라도 좀 살려봐야 될 것 같은데 이거 보세요. 야, 요 아이는 자구가 이렇게 일 년에 한두 개씩 생긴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화분이 점점 적으려고 한다고 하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음, 자구가 이렇게 생겼어요. 열하나. 요 위에까지 열두 개인 것 같고 여기도 있네요. 얘가 맨 처음에 있었던 아이 같은데 열세 개. <laughs> 요렇게 뺑뺑뺑뺑 둘러서 재밌죠. 이 철화를 키우는 재미가 요런 게 있어요. 철화 키우면서 쌩얼이 하나씩 하나씩 터지는 재미, 요런 것도 한번 재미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비가 어느 정도 좀 소강 상태라 슬슬 집으로 출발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이것도 걸이대에 있던 아이예요. 파티드레스 금이라고 해서, 야, 이 로제트가 너무 커가지고 간섭이 심해서 여기다 갖다 놨더니 확실히 환경이 좋아서 그런지요, 밑에 있는 아이가 제대로 크는 것 같아요. 밑에 있는 아이가 제대로 못 컸었거든요. 하엽도 이렇게 있고 자구도 이렇게 나오는 것 같아요. 입장은 더 날씬해진 것 같아요. 이것도 아주 파, 일반 파티드레스하고는 얼굴이 전혀 틀려가지고 제가 품어다 놓은 아이인데, 자, 요 파티드레스 금이라는 아이랍니다. 아까 그 라조야 금 이라는 거요. 요렇게 생겼잖아요. 옛날 초보 때 제가 키웠던 라조야 금이 여기 하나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꼭 비교하시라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게 요즘 최근에 나오는 신상 라조야 금 군생 오복표랍니다. 오복표. 외도도 제가 데려다 놨죠. 자, 그리고 요거 보실래요? 요것도 이제 분갈이 좀 해보려고요. 요게 옛날 초보 때 초보 때 키웠던 라조야 금이랍니다. 전혀 다른 모습이죠. 요게 이천이 년 이거 보세요. 야, 분갈이를 한 삼 년 넘게 안 한 것 같아요. 라조야 금 철화 이렇게 되어 있고 중간에 한 번은 하긴 했네요. 날짜 기록을 제대로 했는지 모르겠지만 지금 현재 아주 건강합니다. 쌩얼이 이렇게, 얘가 원래가 쌩얼이 없었던 아이로 알고 있는데 쌩얼이 키우면서 이렇게 커졌는데요. 자, 묵둥이 묵둥이 라조야 금하고, 자, 신상 <laughs> 요즘에 나오는 라조야 금하고, 요, 요렇게 뭐 금은 또 여러 가지로 금 분포에 따라서 어떻게 되는지 어, 천차만별이라고 할까요? 근데 요거는 금이 어디가 있는지 모르겠죠. 음, 요 희끗하게 하얗게 보이는 게 금인데요. 워낙 오래돼가지고 금이 다 이 색이 묵어서 색이 들으면 금이 숨어버려요. 그리고 요렇게 쌩얼이 하나씩 이렇게 터집니다. 묵둥이 라조야 금이 이렇게 생겼어요. 근데 요 아이를 묵혀가지고 오래되면 요렇게 된다고 하는 거는 장담을 못해요. 음, 왜냐하면 모주가 다르잖아요. 모주가 다르기 때문에, 어, 완전히 달라질 수도 있어요. 그런데 초보마님들은 이런 거 보시면 신기할 것 같아서 이렇게 한번 잠깐 영상에 담아 본답니다. 요것도 라조야 금, 요거는 라조야 금 철화. 아, 이렇게, 어, 완전히 비교가 되죠. 어, 저도 일부러 그런 건 아닌데요. 어떻게 움직이다 보니까 요 아이가 눈에 띄어서 이렇게 영상을 한번 담아 본답니다.
자, 오늘은 요렇게 소개를 한번 해드리고요. 내일 아침 영상을 한번 눈여겨보셨으면 좋겠고, 저도 이제 짱이맘 이렇게 의자 가지런히 정리를 해놓고요. 집에 돌아가야 될 것 같아요. 뚜껑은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열어놓는답니다. 흙도 너무 딱 덮으면 습이 생기기 때문에 요만큼씩 열어서 보관을 하고요. 그리고 나서 음, 한 번씩 말려주는 것도 필요하더라고요. 자, 지저분합니다. 어, 약 분갈이 전 케어하느라고 약병도 여기저기 있고요. 물도 있고, 아, 이것도 밭대기에 있는 거를 하나 뽑아가지고 여기다 놨어요. 밭대기에도 여기 이웃님들 전문가들한테 이, 여, 말씀을 들으니까요. 그 플라스틱 밭 밑에 있는 아이들이 뿌리가 별로 좋지 않아요. 한 새 뿌리가 나오긴 하는데 새까마니 별로 안 좋죠. 그래서 여기를 한번 체크를 하느라고 이걸 파봤는데 별로 좋질 않아요. 근데 이 밭대기도 제가 나무 밭대기는 요 위에다 이렇게 올려놨잖아요. 어, 햇빛 좋고 바람 좋은 곳에다 놔야 병이 없대요. 밑에다 놓으면 병이 생긴다고 하더라고요. 그 이야기를 듣고 나니까 좀 여유 자리가 생겨서 이제 저 밭대기도 하나씩 하나씩 전부 손 봐가지고 이 위칸으로 올리려고 올리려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뭐 이것저것 일이 많아서 어, 순차적으로 하다 보니까 금방금방 진척이 되지는 않지만 그래도 하나씩 하나씩 그렇게 이뤄가려고 한답니다. 자, 오늘은 요 정도만 하고요. 빨리 정리하고 어, 집으로 돌아가야 될 것 같습니다. 한바탕 또 쏟아지면 운전하기가 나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키핑장 소식 이렇게 전해드리고요. 어, 베란다 소식을 전해드릴 수 있으면 전해드리고 내일 아침 영상 챙겨서 보시라고 말씀드리고 이렇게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